일본 일 등 햄버거 먹으러 최근 오사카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이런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리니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주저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이런 주저함을 단번에 박살내버린 것은 바로 저렴한 비행기 티켓, 왕복 십오만 원도 안 하는 티켓 보고 바로 결제했습니다. 삼십오 도에 육박하는 온도였지만 삼 박 사 일 동안 하루 평균 삼만 보 정도 걸었는데요. 근데 새파란 하늘에 영화에서만 보던 일본스러운 풍경 속에 걸으니까 팔이 다 타버리는 것도 모른 채 힘들다는 생각 없이 마냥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일본 일 등 햄버거집이 어디냐면 바로 Brisk Stand라는 햄버거집으로 일본 전역에 상당히 많은 체인점을 갖고 있는 곳인데요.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누가 어떻게 평가하길래 체인점으로 운영되는 햄버거집이 일 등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잠시만 설명드리면, 일본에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진행되는 재팬버거 챔피언십이라는 대회가 있는데 상당히 큰 규모로 진행되고 있고요. 우승팀은 세계대회에 참여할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한국에선 코리안 버거 챔피언십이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으로 개최되어 전 운이 좋게도 심사위원 중 한 명으로 초청을 받기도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 이후엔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재팬버거 챔피언십에는 무려 칠십이 개의 팀이 참여해 삼 일 동안의 치열한 경쟁 끝에 Brisk Stand가 우승하게 되었는데요. Brisk Stand는 이 메뉴로 우승하게 되었는데, 근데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와 비슷한 메뉴 한 번쯤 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바로 도쿄에서 유명한 철판 치즈버거와 상당히 유사한데 알고 보니 버거를 반으로 잘라서 구워내는 조리 방법을 Brisk Stand가 일본 최초로 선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최초인 동시에 대회에서 우승한 이 햄버거, 과연 그 맛은 어떻고 정말 우승할 만한 맛인지 제가 직접 먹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문한 지점은 우메다역에서 도보 구 분 거리에 있는 오사카 우메다점으로 매장은 일 층 리다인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푸드코트 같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촬영과 관련해 미리 연락하고 방문했는데 타국에서 이렇게 찍는 건 처음이라 좀 많이 긴장되더라고요. 다행히 매니저님이 영어도 잘하시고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셔서 금방 긴장이 풀렸던 것 같습니다. 메뉴판은 따로 존재하지만 테이블에 있는 큐알코드로 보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요. 당연히 주문도 큐알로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실수한 점이 대회에서 우승한 버거가 더블 패티인 만큼 이걸 주문해야 됐지만 제가 실수로 싱글 패티로 주문했더라고요. 다행히 자르지 않은 버전의 더블 치즈버거도 함께 주문해서 싱글 패티와 더블 패티의 차이에 대해 확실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저희는 데리야끼 버거도 주문했고요. 그럼 먼저 Brisk Stand의 우승작부터 리뷰해보겠습니다. 옆으로 돌리면 이런 비주얼이고요. 재료들을 먼저 조합하고 반으로 자르시는데 제가 찍고 있어서 그런지 매니저님이 긴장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Nervous.
Yeah.
Like me.
소 지방을 사용하여 단면을 약 이십 초 정도 구워주었는데 한국에선 이런 스타일의 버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뭔가 생소하면서도 그 맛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Brisk Stand의 경우 냉동 패티를 사용하고 일본산 소고기를 사용한다고 나와 있는데 한국에서 한우인데 국내산 소라고 안 쓰는 것처럼 보통 이런 경우엔 와규를 사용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버거 안에는 패티, 체다치즈, caramelizing onion, 소스가 들어가며 맛의 경우 소지방에 튀기듯 구워낸 만큼 고소한 풍미가 상당히 진했고 지금까지 햄버거에서 느껴보지 못한 바삭한 식감이 꽤나 인상적이었는데요. 제 친구는 약간의 탄맛이 느껴진다고 말했는데 사실 촬영하면서 대화하다 보니 이십 초보다 조금 더 조리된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먹었을 때는 탄맛보단 그 타기 바로 직전의 맛으로 느껴졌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더 바삭해서 좋더라고요. 일본 패티의 경우 힘줄같이 뭔가 질겅거리는 식감이 특징인데 이곳의 패티는 그 일본 특유의 식감이 상대적으로 약했습니다. 그래도 부드러운 한국 패티와 비교하면 확실히 뭔가 씹히는 식감이 있긴 했지만 다른 일본 햄버거와 비교하면 식감적으로는 한국 사람들에게 호불호가 덜하지 않을까 싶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패티가 냉동이다 보니 패티 자체에서 느껴지는 육향이나 맛은 상대적으로 약했는데 거기에 번의 존재감이 강해 패티의 존재가 더더욱이나 묻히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Brisk stand에서 이 메뉴 드신다면 최소 더블 패티 이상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냉동 패티라는 점이 고려하면 개인적으로는 트리플도 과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친구의 리뷰도 짧게만 들려드리면
엄청 맛있는데? 치즈가 쫀득하고 좀 많이 바삭바삭해, 햄버거인데. 음, 맞아. 이런 식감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 햄버거에
제가 느낀 부분이랑 꽤나 비슷한 것 같았고요. 다음으론 더블 치즈버거입니다. 진한 노란색의 치즈가 인상적인 버거로 이 버거를 반으로 자르고 구우면 대회 우승작이라 할 수 있고요. 재료는 패티 두 장, 치즈 두 장, caramelizing onion, 소스가 들어가며 단면은 이렇습니다. 맛은 이전에 먹은 버거와 패티 치즈 한 장 차이뿐이지만 그 맛이 완전 다르게 느껴졌는데 소고기의 맛이 확실히 더 진하게 났고요. 앞에 메뉴는 소기름에 튀긴 번이 있다 보니 치즈의 존재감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았던 반면 더블 치즈버거는 두 장의 치즈의 짭조름한 풍미가 잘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 치즈가 우리나라의 치즈와 상당히 다르다고 느꼈는데 우리나라 햄버거에선 치즈 자체의 식감을 크게 체감하기는 어렵잖아요. 하지만 이곳의 치즈의 경우 치즈가 패티 위에 녹아있다기보단 패티를 코팅하고 있다고 표현하는 게 어울릴 정도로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어 심지어 쫀득하다는 식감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분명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하는 체다 치즈와는 다른 종류인 것 같은데 일단은 메뉴판엔 그냥 체다 치즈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혹시라도 이 치즈에 대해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일본 버거를 먹으면서 느꼈던 부분이 일본의 음식들이 대체적으로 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의외로 패티의 간이 강하지 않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첫 번째로는 햄버거는 일본 사람들에게 외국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해 서양식 기준에 맞춰 조리가 된다고 하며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프렌치 레스토랑이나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도 간을 절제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일본인들의 경우 재료 본연의 맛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 소금보다는 고기 자체의 향과 조합의 균형을 중시한다고 하며 세 번째는 두 번째와 비슷하게 한 가지의 튀는 맛보단 전체적인 맛의 밸런스를 중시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물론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버거를 먹은 직후에 느낀 점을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 이거를 있잖아. 아까 그 스타일로 구웠으면은 더블을 그 스타일로 구웠으면은 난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싱글보다는.
마지막으로는 데리야끼 버거. 전 쇼군버거의 데리야끼 버거를 상당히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는데 불고기 버거와 같은 달달한 소스다 보니 한국인이라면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맛이었고요. 그래서 이 데리야끼 버거도 당연히 그런 맛일 거라고 생각하고 저보다 먼저 먹어본 친구에게 맛이 어떤지 물어봤는데
세 개 중 제일 짜. 소스가 좀 짜서 빵까지 적시니까 빵도 짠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
어.
형사 싫다고요? 음. 음. 음.
제가 먹어보기 전이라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의아했지만 한입 먹어보니 친구의 맛 표현이 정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달달한 데리야끼가 아닌 진한 간장의 맛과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를 섞어놓은 맛이었는데요. 기존에 제가 먹어본 버거에서 느껴보지 못한 짠맛이라 꽤나 신기했지만 제가 느끼기엔 한국 사람들 취향이랑은 잘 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한 끼 한 끼가 소중한 여행인 만큼 이 메뉴는 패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risk Stand가 일 등할 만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오늘 먹은 버거만으로 평가했을 땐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무래도 패티가 냉동이다 보니 패티의 소고기 풍미가 강하지 않았고요. 버거 자체가 특이하긴 했지만 일 등할 만큼 그렇게까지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대회 특성상 최고의 재료만을 사용하는 만큼 대회 현장에서 먹었다면 매장에서 먹은 버거와는 완전 다른 맛이었을 것이라 생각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선 볼 수 없는 버거 스타일인 만큼 일본에 방문하신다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Brisk Stand를 리뷰해봤는데요. 삼 점 사 초 갔던 오사카 여행, 돌아오는 날에 얼마나 아쉽던지 올해 안에 한 번도 일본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의지만으로 여행에 갈 수 있나요? 제 다음 일본 여행은 순전히 그에게 달려있다고 할 수 있고요. 사실 주위에 일본만 여행 가는 지인들이 이해가 안 됐었는데 올 초에 도쿄, 이번에 오사카를 방문하면서 어떠한 매력 때문에 매번 일본에 방문하는지 알겠더라고요. 확정은 아니지만 다음에 간다면 전 나고야에 갈 것 같고요. 나고야가 큰 도시긴 하지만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보단 상대적으로 관광객들이 적어 물가가 저렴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 너의 이름은의 실제 배경이 되는 마을이기 때문인데요. 사실 요즘 개인적으로 좀 힘든 시간을 겪고 있어서 그런지 도피성으로 여행 생각이 더더욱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햄버거 먹고 열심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오사카 삼 박 사 일의 일정 동안 Brisk Stand와 웬디스 두 곳밖에 방문하지 못했지만 매끼 매끼가 소중한 여행에서 저와 두 끼나 햄버거를 같이 먹어준 친구에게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음 영상에선 한국에서 사라진 미국 햄버거 브랜드 웬디스를 리뷰해보려고 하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날이 미친듯이 더운데 모두 수분 섭취 충분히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버거코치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